속보, 국내 최고 분석가 이영표의 한마디. 제가 볼 때 이강인은 케이비에스 해설위원 국내 최고 분석가 이영표의 이강인 향한 한마디 파장. 일명 쪽집게, 문어 영표라고 불리는 이영표가 케이비에스 축구 해설위원으로 돌아왔다. 이에 이영표가 축구대표팀의 금메달 확률을 예측해 시선을 모으고 있다. 스포츠조선은 중국 항저우 샤오산 스포츠센터 경기장에서 열린 D조 일 차전 경기를 보러 온 이영표와의 인터뷰를 공개했다. 이영표가 직관한 경기는 바로 라이벌 일본의 경기였다. 이날 일본은 카타르와 맞붙어 삼에서 일로 승리했다. 대화의 시작은 당연 지난 십구 일에 열린 한국과 쿠웨이트의 조별리그 이 조 일 차전 경기였다. 이영표는 한국 축구대표팀 경기에서 좋았던 점은 일관성이다 라며 전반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일관되게 템포를 유지했다. 다득점을 해도 흐트러지지 않고 경기를 했다. 고 대표팀을 칭찬했다. 이어 황선홍 감독이 선수들에게 경기에 임하는 일관된 태도에 대해 얘기한 게 아닐까 싶다. 고 덧붙였다. 이날 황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은 경기를 시작한 지 삼 분 만에 정우영, 슈투트가르트, 위 선제골을 시작으로 전반에만 네 골, 후반에는 다섯 골을 넣으며 구에서 영 대승을 거뒀다. 쿠웨이트전에서는 에이스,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이 빠진 라인업이었다. 하지만 이십일 일 금메달의 키를 쥔 이강인이 프랑스 파리를 떠나 중국 항저우에 입성한다. 이영표는 이강인에 대해 이강인은 찬스를 만든다. 플레이가 안 좋더라도 기회를 잡았을 때 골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고 언급했다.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에서 명쾌한 해설과 놀라운 승부 예측으로 화제를 모았던 이영표. 그럼 이번에는 한국 축구대표팀의 금메달 가능성을 어떻게 전망했을까? 그는 축구대표팀의 멤버들을 보면 대표팀의 금메달 가능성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보인다. 이번 대회 사 강은 한국, 일본, 사우디아라비아, 우즈베키스탄이라고 생각한다. 고 예측했다. 그러면서 이들과 준결승 또는 결승에서 만나 잘못하면 군대에 가야 한다. 이강인을 비롯한 선수들이 죽기 살기로 할 것 같다. 아마 고비가 두 번 정도 올 것 같은데 그때 잘 이겨내야 한다. 고 덧붙였다. 한편 한국 축구대표팀은 이십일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중국 저장성 진화스포츠센터 스타디움에서 태국과 이 조 이 차전 경기를 펼친다. 이. 하극상 논란 오른쪽 화살표, 야유로 시작해 아쉽다. 성숙해진 이강인, 탓을 하려면 나에게 많은 응원 부탁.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A대표팀은 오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팔레스타인과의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B조 일 차전에서 영 대 영으로 비겼다. 한국은 십일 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향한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웠다. 이강인은 이날 오른쪽 날개로 선발 출격했다. 적극적으로 움직였다. 상황에 따라서는 삼선까지 내려갔다. 이강인은 전반 사십일 분 하이라이트 장면을 만들었다. 황문기 황인범으로 이어진 패스를 받아 강력한 슈팅을 날렸다. 다만 그의 슈팅은 상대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다. 아쉽게 득점으로 연결하지 못했다. 이강인은 이 분 뒤 날카로운 패스로 황인범의 슈팅을 돕기도 했다. 후반에도 이강인은 적극적으로 움직였다. 후반 십오 분 오세훈 손흥민으로 이어진 패스를 받아 슈팅을 시도했다. 하지만 그의 슈팅은 골포스트를 넘어갔다. 이강인은 후반 삼십칠 분 손흥민과 상대 허를 찌르는 세트피스를 선보였다. 이강인은 마지막에 오세훈에게 크로스를 전했지만 이번에도 슈팅은 완벽하지 않았다. 답답함을 느낀 이강인은 직접 돌파에 나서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이강인은 후반 추가 시간 드리블에 이은 슈팅을 선보였다. 하지만 이번에도 상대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다. 이강인은 많이 아쉬운 듯 그라운드에 주저앉았다. 경기 뒤 이강인은 믹스트존, 공동취재구역에서 승리하고 싶었는데 승리하지 못해서 매우 안타깝고 아쉽다. 잘 준비해서 꼭 오만전에서는 더 좋은 결과, 좋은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다, 고 말했다. 득점 기회를 놓친 것에 대해선 형들이 너무 잘 만들어줬는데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해 너무 미안하다. 형들뿐만이 아니라 코칭 스태프, 감독님 지금까지 힘들게 준비한 모든 분들에게 너무 미안하고 죄송하다. 앞으로는 꼭 그런 찬스가 있었을 때 더 잘 살릴 수 있는 선수가 되려고 더 노력해야 될 것 같다. 고 했다. 경기 전 여론은 좋지 않았다. 홍 감독 선임 후 여론은 들끓었다. 매끄럽지 않은 선임 과정에 홍 감독의 거짓말 논란까지 이어졌다. 전력강화위원이었던 박주호의 내부 폭로에 이어 박지성, 이영표 등 레전드 출신들의 쓴소리까지 나왔다. 실제로 이날 경기장엔 오만 구천오백칠십구 명이 찾았다. 미판매 잔여석은 사천오백구십팔 석이었다. 기대했던 매진은 없었다. 경기 전후로도 부정적인 걸개가 걸리는가 하면 야유가 쏟아지기도 했다. 이강인은 솔직히 말해 다른 선수들은 잘 모르겠지만 나는 대한민국 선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로서 많이 안타깝고 아쉬운 부분인 것 같다. 감독님이 우리와 함께하게 됐다. 첫 경기였지만 응원보다 야유로 시작을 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한다. 선수들은 백 퍼센트 감독님을 믿고 따라야 한다. 감독님이 저희가 좋은 축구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실 거라고 믿고 있다.
우리는 백 퍼센트 따를 거다. 앞으로는 감독님, 코칭 스태프와 함께 좋은 축구를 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할 거다. 축구팬 여러분도 당연히 많이 아쉽고 많이 화가 나겠지만 더 많은 응원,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다. 고 말했다. 이강인은 지난 이월 막을 내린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하극상 논란을 야기했다. 그는 요르단과의 대회 사 강전을 앞두고 캡틴 손흥민과 물리적으로 충돌한 사실이 전해졌다. 민심은 들끓었다. 이강인은 한순간에 국민 남동생에서 하극상으로 추락했다. 이강인은 개인 에스엔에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두 차례 사과문을 게재했다. 영국 런던으로 건너가 손흥민에게 직접 사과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그는 삼월 A매치를 앞두고도 거듭 사과하며 잘못을 반성했다. 이강인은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다. 그는 첫 경기부터 감독님과 최고로 좋은 축구와 결과를 보여드리려고 노력했다. 그러지 못해 아쉽다. 앞으로는 더 똘똘 뭉쳐 더 좋은 축구, 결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탓을 하려면 분명히 나에게 해야 한다. 너무 쉬운 찬스가 있었는데 그걸 넣지 못해서 승리하지 못했다. 그런 부분에서 더 반성을 해야 되겠고 앞으로는 그런 찬스가 왔을 때 꼭 살릴 수 있는 선수가 되려고 노력해야 될 것 같다. 고 다짐했다. 삼. 킬러, 요르단 알타마리, 시월 한국전 못 뛸 듯 발목 인대 파열. 한국 킬러로 명성을 떨친 요르단 축구 국가대표팀의 주포 무사 알타마리가 발목을 크게 다쳐 다음 달 홍명보호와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 경기에 결장할 전망이다. 중동 매체 알아라비아는 육 일 이하 현지 시간 요르단 공격수 알타마리가 왼쪽 발목 인대가 찢어지는 부상으로 사에서 육 주 동안 뛸 수 없다 고 전했다. 알타마리는 오일 요르단 암만에서 열린 쿠웨이트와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 B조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전반 십사 분 강력한 중거리 슈팅으로 선제골을 터뜨렸지만 후반 십팔 분 발목 부상으로 교체됐다. 후반 십사 분 공격 상황에서 골키퍼를 피해 라인 밖으로 나가려는 공을 살리기 위해 킥을 했는데 디딤발인 왼발이 미끄러졌다. 통증을 느낀 알타마리는 그라운드에 드러누웠고 결국 들것에 실려나갔다. 간판 공격수를 잃은 요르단은 공격의 파괴력이 떨어졌고 종료 직전 페널티킥 동점골을 허용해 일에서 일로 비겼다. 자말 살라미 요르단 감독은 우리에게 매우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승리를 놓쳐 승점 이를 잃었다 며 알타마리의 부상으로 큰 타격을 입었다 고 아쉬움을 표했다.
알타마리의 부상이 생각보다 심각한 것으로 확인됐는데 시월 십일 요르단과 월드컵 삼 차 예선 B조 삼 차전을 치러야 하는 한국 입장에서는 희소식이다. 알타마리는 당분간 재활에 힘써야 해 시월 A매치 출전이 어렵기 때문이다. 알타마리는 요르단의 경계 대상 일 호였다. 그는 요르단 대표팀의 유일한 유럽파로 지난해부터 프랑스 리그 일 몽펠리에서 활동하고 있다. 국제무대에서도 두각을 나타내 A매치 통산 스물두 골을 기록했다. 한국 축구는 알타마리에게 호되게 당한 아픔도 있다. 한국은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에서 조별리그와 사 강에서 요르단과 만나 각각 이에서 이, 영에서 이로 밀렸는데 저돌적인 움직임을 펼친 알타마리를 봉쇄하지 못한 것이 패인 중 하나였다. 특히 알타마리는 사 강전에서 후반 이십일 분 팀의 두 번째 골을 넣으며 한국의 육십사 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 꿈을 앗아갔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한국은 가장 경계해야 할 골잡이의 이탈로 시월에 요르단 원정을 준비하면서 조금이나마 부담을 덜 수 있게 됐다.